오늘은 열왕기상 열아홉 번째로 야긴과 보아스라는 제목으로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 이십이 절 중심으로 말씀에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성전 건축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하는 가운데 이 솔로몬이 왕국을 건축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한 이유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즉 솔로몬이 왕국을 건축한 것은 단순히 자기 자신의 거할 집을 지은 것이 아니라 바로 사랑하는 이방 여인을 위해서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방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김으로 말미암아 그 여인들의 그 신까지 섬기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정말 진심으로 여호와를 향한 그 마음 가운데서 나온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왕궁 건축에 대한 것을 우리가 한번 살피면서 은혜를 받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이 솔로몬에게 성전을 건축하라고 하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이 성전 건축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스라엘에 온전히 나타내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손으로 지은 집에 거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자면 네 성전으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와 이산 이 두 기둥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자, 이 두 기둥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이러한 의도를 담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열왕기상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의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아멘.
아멘.
자, 이 솔로몬의 성전에는 두 기둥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 두 기둥에 있어서 이 오른쪽 것은 야긴이요, 또 왼쪽 것은 보아스라 라고 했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내용, 이미 여러분도 알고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기둥의 이름은 각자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즉 이 야긴은 저가 세우리라 라는 뜻을 담고 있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많은 사람들이 이 두 기둥의 그 존재와 그 이름의 그 뜻을 이 교회에 초점을 두고 이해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결국 우리 교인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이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는 바로 이 두 기둥이 그만큼 큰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이 교회의 어떠한 기둥입니까? 정말 큰 기둥입니까? 아니면 보잘것없는 기둥입니까? 아니면 있으나마나한 기둥입니까? 아니면 불필요한 기둥입니까? 기둥입니까? 결국 하나님이 세우신 이 기둥, 그 역할, 그 위치가 무엇인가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셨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이 성전에 세워진 이 두 기둥처럼 정말로 능력 있는 자를 교회의 기둥으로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래서 정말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 이런 야긴과 보아스처럼 바로 기둥과 같은 그 일꾼을 세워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본문의 두 기둥에 대한 그 내용을 바로 이 교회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그 기둥과 같은 일꾼으로 연결하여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자, 이것은 어떤 말씀을 통해서 이 야긴과 보아스 두 기둥을 어떤 것을 통해서 초점을 향하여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은, 자, 먼저 이 솔로몬은 자기 멋대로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하고 싶어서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일이 하나님의 허락과 지시 아래서 이 성전을 건축하고 있습니다.
아멘.
따라서 이 성전의 구조와 그 크기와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이 솔로몬은 성전을 지었습니다.
아멘.
비록 성전은 이방인의 히람 왕에 의해서 건축되긴 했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성전을 히람이 건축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건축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과 같이 바로 히람 왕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에 존재한 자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히람 왕에서 건축되었지만 바로 이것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 보여주시고자 하는 그것을 우리는 제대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이 성전의 그 두 기둥은 뭘 말합니까? 이 건축물을 지탱하기 위한 그런 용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뭐라 했어요? 이 두 기둥은 성전의 주랑 앞에 세웠다 했습니다.
아멘.
건축을 지정하는, 지, 지탱하는 지금 가운데 있는 이 기둥이 아니라 성전 앞에 세워진 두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성전 건축, 성전을 다 지탱하기 위한 기둥이 아니에요. 성전문 앞에 바로 놓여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두 기둥을 통해서 뭘 볼 수 있느냐? 성전에 들어오는 그러한 자들과 연관돼서 이 건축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또한 특이한 것은 이 기둥은 어쨌든 건축물인데 이 건축물 이름을 지어 붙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이 기둥의 이름을 붙여서 바로 이 이름을 붙였다고 하는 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성전에 들어오는 자들마다 과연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온전히 나타내기 위하여 이 야긴과 보아스라는 그 두 기둥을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이 두 기둥을 통해서 우리가 과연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자, 야긴의 뜻이 뭐라고 했어요? 저가 세우리라 라는 뜻이 담겨 있다고 했어요. 보아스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과연 저가 세우리라는 그 이름으로 무엇을 보여주고, 보여주고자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저가 세우리라는 것은 누가 세웠다? 하나님이 세웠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예. 하나님이 세운 것, 내가 세운 게 아닙니다. 솔로몬이 세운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솔로몬이 손으로 세워진 그 성전 앞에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다고 하는 이 뜻을 담고 있는 이 기둥을 세워둔 것, 그것은 바로 결국은 뭘 말합니까? 사람의 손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또한 그 또한 한 기둥이 뭐예요? 보아스인데 그 뜻이 뭡니까? 그의 능력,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에게 능력이 있다고 하는 뜻의 그 기둥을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세웠습니다. 그걸 뭘 말합니까? 이 성전을 지은 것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누구? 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렇게 볼 때 이 두 기둥이 세워진, 보여주는 것이 뭡니까? 야긴과 보아스가 세워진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의해서만 바로 세워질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유지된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믿음 또한 그렇습니다. 내가 믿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믿게끔 할 때 믿어지고 하나님 능력으로 인도하면 우리가 그 신앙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냥 지금까지 우리의 믿음의 삶, 우리의 신앙의 삶 어땠습니까? 내가 믿으려고 얼마나 발버둥 쳤습니까? 내가 헌신하려고 얼마나 발버둥 쳤습니까?
아멘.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그러나 정작 우리 모습을 돌이켜보세요. 그냥 내가 지금까지 내가 열심히 하면 되고 헌신하면 되고 그렇게 정말로 어, 노력하면 된다라고 하는 지금까지 우리의 신앙의 삶을 돌이켜보십시다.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사무엘하 칠 장 오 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또 십일 절 후반절에 보니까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라고 말씀합니다. 또 십육 절에 보니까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아멘. 자, 이것이 우리 다윗에게 하신 하나님의 그 언약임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면 솔로몬 세운 성전에 세워진 그 두 기둥의 이름에는 하나님의 그 다윗 언약만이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되어질 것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성전으로 들어오면서 자신의 손으로 세워진 것을 바라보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자신의 능력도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뭐냐? 하나님만 바라보라. 아멘.
아멘.
예, 아멘. 예. 열왕기상 육 장 칠 절 말씀 보면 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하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성전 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아멘.
자, 여러분, 당시에 성전을 건축할 때 사용되는 돌을 어떻게 했다고요? 성전에 사용되는 돌을 어떻게 했다고요? 성전에 가져와서 다듬은 것이 아니라고 해요. 아닙니다. 어떻게? 이미 채석장에서 그 돌을 다듬어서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그 돌을 돌과 돌을 끼워 맞추기만 했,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나라 과거에 그 집들 같은 거 보면 나무로 된 집들도 못질 하나도 안 하잖아요. 그죠? 못질 안 한다고 어떻게 해요? 끼워서 만드는 거예요. 끼워서. 그러니까 수백 년 동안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멘.
바로 이 성전도 돌을 채석장에 이미 다듬어서 돌로, 다듬어놓은 돌을 가지고 와서 그 홈에다 끼고 끼고 끼워서 이렇게 만들어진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이처럼 이것은 뭘 말합니까? 성전 건축에 있어서 어, 도끼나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예배당을 건축할 때는 교인들이 서로서로 충돌하고 다툼이 없이 정말 은혜롭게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오늘 어떻습니까? 성전 건축한다고 한다면 분란이 나고 파벌이 생기고 싸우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성전 건축함으로 말미암아 더 은혜스럽고 더욱더 부흥되고 더욱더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성전 건축한답시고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분파 생기고 분열되고 싸우는 그런 형태가 일어나는 어떤 꼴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뭘 말합니까? 인간의 행위와 공로를, 노력을 주장하는 꼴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 뭡니까? 그런 것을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앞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그 왕궁 구축, 건축도 그런 의미를 우리가 담고 있음을 봐야 합니다.
아멘.
비록 솔로몬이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 건축했다고 했지만, 그러나 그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건축했습니까? 예, 이방 여인에게 뺏긴 그 상태에서, 마음을 뺏긴 상태에서 성전을 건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 성전 건축하는데 순수하게 하나님을 위해 성전 건축한 것이 아니라 그저 형식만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여러분, 정말 여러분 형식으로만 예배하고 있는 자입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심령을 다 드리는 그런 예배입니까, 여러분?
아버지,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관계적으로 드려지는 그런 신앙의 삶입니까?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절대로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드려지는 그런 신앙의 삶입니까, 여러분?
아버지,
이 솔로몬처럼 마음 이방 여인에게 빼앗긴 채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 그건 그저 형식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든 온라인 통해서, 온라인 통해서 예배를 드리든 그것은 형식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자신의 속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손에 행하는 그 형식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을 위하고 섬기는 것이다 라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그런 형식에 잘 넘어갑니다.
아멘.
주일 예배 드렸으면 내가 신앙생활 정말 잘했다. 수요일 예배 금요일 나면 더욱더 정말로 잘했다.
아버지,
여러분, 예배에 나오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그 형식과 그 모습에 그냥 속아 넘어갑니다.
아멘.
자신으로 하는 행한, 행한 형식에, 자기 자신이 행한 그 노력에 나름대로 의미를 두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형식을 우리가 동원하고 그럴싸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왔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속은 자인 것입니다. 이미 나에게, 나에게 정말로 있어서 그 다른 사랑하는 것에 빼앗기는 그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멘.
때문에 형식이 아무리 좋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 형식을 앞세워서 우리는 절대로 거룩한 자리에 갈 수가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그게 무슨 뜻입니까? 예수 믿는다는 게 무슨 뜻이라고요? 오직 예수님의 피 흘림만 바라보고 의지한다는 뜻 아닙니까?
아멘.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것, 그 어떤 것도 바라보지 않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 어떤 형식도, 우리의 손으로 행한 그 어떤 것도 예수의 피 앞에서는 절대로 거부의 대상이 되는 것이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두 기둥은 성전을 바라보는 이스라엘로 그들의 그 진심으로 바라보고 의지할 것은 오직 무엇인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아멘.
화려한 건물에 있는 성전을 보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그 기둥의 존재의 의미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야긴과 보아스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그 언약의 증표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야긴과 보아스를 세움으로 말미암아 사람으로 지은 그 성전을 우리는 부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전 들어오면서 자기 손으로 지어 세우고 자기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은 정말로 참된 성전이 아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그 성전만이 참으로 참되다 라고 믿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이 야긴과 보아스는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손으로 세워진 것이야말로 참된 성전이요 바로 예수를 온전히 보여주는 것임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이 성경에서는 우리 시선을 어디께 어디에 두고자 하는 것입니까? 오직 예수님께만 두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오직 뭐예요? 오직 예수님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성전을 지으러 가신 것, 그것은 뭐냐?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나타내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비록 솔로몬은 인간의, 인간의 힘으로 노력으로 이 성전을 짓긴 했고 하나님이 허락하셨지만 그 성전을 통하여 과연 하나님 누구인가를 온전히 나타나게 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전에 두 기둥을 세우시겠고 그 야긴과 보아스라는 것을 세운 것도 바로 이스라엘의 오직 여호와가 과연 누군가를 온전히 나타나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여호와가 누구인가를 안다고 한다면 그 여호와 앞에 다른 것을 여러분 바라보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사람의 손으로 행한 어떤 것도 자신을 성도되게 할 수 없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직 하나님의 세우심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성전 존재됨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자신의 손으로 행한 모든 것에서 가치를 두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참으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을 오직 뭡니까? 예수님께 행하신 그 십자가에 피 흘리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솔로몬 성전에 이렇게 야긴과 보아스를 그 두 기둥이 굳게 서서 오직 이스라엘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에 의하여 세워진다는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야긴과 보아스는 그 두 기둥처럼 굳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에 의해 세워졌고 하나님의 능력을 유지하고 있음을 드러내는 이 사실을 오직 믿음으로 바꾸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어떤 행위도 형식도 그것에 매이지 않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 인간의 죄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손으로 행하는 것에 의해서 의미를 두고 가치 있는 것을 여깁니다. 그것을 또 높이기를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죄악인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손으로 행하는 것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를 바라보지 않는다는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라는 자신의 행함에서 여러분 그리스도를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밖에 나올 것이 없는 나 같은 자에게도, 나 같은 저 보잘것없는 자에게도, 나 같은 그런 연, 정말 연약한 자에게도 바로 믿음의 모습이 맺혀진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이요 성령이 함께 하시고 다시 흔적이 있음을 알기에 결국 우리는 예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 찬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주일에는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어, 주장하시고 보호하신 그 하나님, 정말 죽었던 이 죄인, 정말 보잘것없는 그 연약한 이 놈을, 이 죄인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감사가 넘치는, 그러나 나 같은 완악한 자를 바꾸어 고치는 그 예수님의 크신 능력으로 우리는 찬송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 그러나 야긴과 이 보아스가 세워지지 않을 때에 우리는 내 손으로 행한 것을 여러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거기에 의미를 두고 가치를 둔다고 한다면, 자기 손으로 내세운 것을 행한 것을 앞세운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두 기둥이 세워진 의미를 제대로 파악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뭡니까?
아멘.
오직 그리스도만을 믿는 것입니다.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바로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깊이 깊이 내재되는 성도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